뚝배기가 나와 있네요. 그럼 청국장인가요?
그렇죠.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청국장.
네.
아까 제가 이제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이라고 얘기했잖아요.
네.
그래서 이 청국장은 콩을 발효를 했기 때문에 이 속에 포함되어 있는 단백질의 95%를 내가 이제 장에 도움이 되는데 더 큰 것은 이 속에 끓여도 죽지 않고 냉동해도 죽지 않는 한국 전통 토종 유익균이 있다는 거예요.
네.
유익균이.
유익균.
예.
그죠? 다들 유익균 하게 되면 뭐 유산균 이렇게 얘기하는데 현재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상업용 유산균의 상당히 많은 부분은 전부 다 사균입니다.
네네. 아, 죽어있는.
죽은 균이라서 물론 그것도 장에 도움은 되는데 살아있는 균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세상에서 전 세계에서 장에 살아있는 균이 끓여도 죽지 않는 균이 이 우리 전통 음식 속에 포함되어 있는 고초균.
네.
유일한 거예요?
거의 음식 중에서 이게 아주 막 탁월한 거예요.
아, 탁월한 거예요. 예.
아주 탁월한 거예요. 콩이 우리나라가 원산지라는 거 아세요?
아, 그래요?
우리나라에서 전 세계로 콩이 펼쳐나갔습니다.
두만강이 콩두자라고.
네. 예, 두만강이 콩두자에 가득 찰 만자입니다.
저도 그 얘기는 들었어요.
그 강에 콩이 얼마나 많이 찼으면은 두만강이라고 부르는 그 함경도와 만주 지역이 콩 원산지예요.